안녕하십니까, BJ scimath입니다. 자, 또 하나의 질문을 주셨네요. 그래서 저 질문도 마지막으로 해결을 하면, 현재 시간이 이제 1시, 새벽 1시가 다 되어 가는데, 저 질문 하나만 해결하면, 오늘은 방송을 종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떤 질문이냐면요. 질산은 수용액에 구리판을 넣었을 때 일어나는 반응을 모형으로 나타냈답니다. 그걸 좀 그려볼게요. 자, 그림을 그려볼게요. 그림 잘 못 그리니까 좀 이해를 해주세요. 자, 그림을 좀 그려보면, 질산은 수용액이래요. 그러면 AgNO3인데, 응? AgNO3인데, 거기 그림 보니까 Ag 플러스라는 놈이 두 놈 있습니다. 어? 두 놈 있어요. 왜 두 놈이 있어야 되는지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NO3-도 두 놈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식으로 만들어 버리면 Ag 플러스도 두 놈이고 NO3-도 두 놈이니까 이 AgNO3라는 aqueous, 자, aqueous 상태예요. 수용액 상태, 이온화 상태죠? 아까 이거 봤던 거니까. 그쵸? 근데 여기에다가 구리막대를 하나 딱 꼽았다네요? 그냥 구리막대를 하나 딱 꼽았대. 구리막대. 그럼 구리막대를 딱 하나 꼽았는데, 자, 이때 그러면 첫 번째 반응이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를 고민을 먼저 해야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금속의 반응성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죠. 그쵸? 금속의 반응성. 금속의 반응성. 그래서 얘네들을 쭉 나열하면 가카, 나, 망, 알련. 자, 가, 카, 나, 마그네슘, 알루미늄, 아연, 철리주남, 철리주남, 철, 니켈, 주석, 나. 여기 잘릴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잘릴 것 같아. 미치겠다. 수소, 그 다음에 구리, 수소 다음에는 1, 2 갈게요. 자, 수소 다음에는 구리, 자, 수은, 수구, 수은, 은, 그 다음에 백금, 그 다음에 금. 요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AU죠. 죄송합니다. AU예요. AU. AU입니다. AU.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럼 금속의 반응성이라는 게 뭐냐라는 조건을 좀 알고 가셔야 돼요. 금속의 반응성이라는 게 뭐냐라는 부분은 알고 가셔야죠. 자, 금속의 반응성이라는 건 뭐냐면, 금속의 특징은 뭐가 있냐면요. 금속의 특징은 전자를 전자를 잃는다. 잃는다. 전자를 잃는다. 그럼 전자를 잃는다는 얘기는 뭐예요? 전자를 내놓는다는 얘기죠. 근데 그들의 뭐예요? 그들의 세기. 누가 더 전자를 잘 내놓느냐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누가 더 전자를 잘 내놓느냐. 그 세기예요. 그러면 너무 길게 갈 수는 없으니까 금속의 반응성 파트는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녹화해서 올리도록 그렇게 할게요. 아시겠죠? 보니까 구리가 여기 있고요. 구리가 여기 있고 은이 여기 있네. 그러면 구리의 반응성이 은보다 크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강한 구리가 약한 은한테 침범해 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다시 구리의 반응성이 은의 반응성보다 큽니다. 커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러면 당연히 뭐야? 그럼 당연히 구리가요. 구리가 전자를 더 잘 잃는다고 봐야 되죠? 근데 문제는 CU가 전자를 잃어버리는데 CU가 전자를 몇 개 잃어버리냐면요. 두 개의 전자를 잃어버립니다. 두 개의 전자를 잃어버려요. 즉 Cu 하나가 두 개의 전자를 잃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결국은 뭡니까? Cu 2 플러스라는 이가 이온이 되겠죠. 이가. 그쵸? 이가 이온이 되겠죠? 오케이. 그럼 이 두 개의 전자를 반응성이 약한 요 녀석이, 즉 Ag 플러스가 두 개의 전자를 소화해야 돼요. 오케이? 소화해야 됩니다. 근데 얘는 플러스 1가야. 그럼 얘는 전자 하나를 얻어먹고 Ag가 됩니다. Ag, 은이 돼요. 그래서 은도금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은이 됩니다. 은. 근데 이 두 개를 다 소화해야 되니까 강한 놈이 뭐라고 그래요? 야, 너 이 새끼야, 내 거 두 개 다 가져가. 어? 근데 은이 뭐라고 그래요? 저는 하나밖에 못 가져갑니다. 하나밖에 못 가져가는데 어떻게 하죠? 어? 어떻게 해요? 그러면 구리가 뭐라고 합니까? 야, 임마, 그러면 새끼야, 두 놈 데리고 오면 되잖아. 그래, 그래. 그렇죠. 두 놈이 필요한 거죠. 두 놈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전자 하나로 소화해서 얘가 내놓은 두 개의 전자를 다 소화해야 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깔아앉는다라는 얘기는 solid 상태가 되는 거예요. Solid, 즉 고체 상태가 되는 거죠. 고체 상태. 근데 문제는 뭐냐? 얘가 고체 상태가 되는데, 문제는 얘가 고체 상태가 되는데 바닥에 가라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달라붙냐면 요쪽에 달라붙어요. 이렇게 AG가 solid 상태로 구리판에 달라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원리를 이용한 게 바로 뭐냐면 도금이에요. 도금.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도금. 도금. 그래서 은도금이라고 부르죠. 은도금.
은도금. 오케이? 그래서 거울을 이렇게 만들기도 해요. 거울을. 그래서 은거울 반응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화투 시간에 나오니까, 은거울 반응은. 자, 은도금. 아, 은거울 반응 없어졌나? 화투에? 글쎄요. 일단 그건 나중에 한번 봅시다. 그러면 결국은, 아하, 여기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뭐냐면요. 구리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고요. 자, 다시. 구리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고, 이 Cu2 플러스가 EAG가 이쪽으로 달라붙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치환된다고 봐야 되겠네. 구리는 빠져나오고 은은 달라붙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원자량은 은이 구리보다 큽니다. 원자량은 은이 구리보다 커요. 그러면 얘 두 개가 원자량이 얘가 큰데 얘는 작은데 작은 놈이 빠져나오고 큰 놈이 들어갔으니까, 자, 다시 작은 놈이 빠져나오고 작은 놈이 빠져나오고 큰 놈이 붙었으니까, 아하, 이 구리막대의 질량은, 자, 다시 구리막대의 질량은 증가했겠네. 그죠? 왜요? 왜요? 작은 구리가 빠져나가고 원자량이 큰 은 두 개가 달라붙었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아, 됐네. 구리막대는 증가했을 것이다. 오케이? 아시겠죠? 그리고요, 구리는요, 어떤 특징을 갖냐면, 구리는 어떤 특징을 갖냐면, 고체, 즉 막대인 고체 상태에서는 붉은색이에요. 무슨 색이라고요? 아, 글씨가 왜 이래? 붉은색이라고요. 아시겠죠? 붉은색이에요. 붉은색. 아시겠죠? 근데 이게 이온화, 즉 Cu2 플러스 아쿠아 상태가 돼버리면, 즉 이온 상태가 돼버리면 그 수용액의 색깔이 무슨 색으로 변하냐면요, 그 수용액의 색깔이 푸른색으로 바뀝니다. 그 수용액의 색깔이 무슨 색으로 바뀐다고요? 푸른색. 자, 다시 수용액의 색깔이 무슨 색으로 바뀐다고요? 푸른색으로 바뀝니다. 푸른색. 푸른색. 그러면 결국은 여기서 빠져나오는 구리 이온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수용액은 푸른색으로 바뀌겠네. 그죠? 수용액은 무슨 색으로 바뀐다고요? 푸른색으로 바뀐다고요. 아시겠죠? 무슨 색으로 바뀐다고요? 푸른색으로 바뀐다고요. 오케이. 됐죠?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 거기 이제 그 제시된 1, 2, 3, 4, 5번을 다 확인해 봅시다. 용액의 푸른색은 진해진다. 왜요? 구리 이온이 계속 나오니까 용액의 푸른색은 진해질 수밖에 없겠네요. 그죠? 오케이? 좋아. 구리판의 전체 질량은 증가한다고 그랬잖아요. 은이 와서 달라붙었으니까 증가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틀렸네요. 2번이 틀렸네. 응? 자, 3번. 구리가 은보다 반응성이 크다. 여기 있네요. 구리가 은보다 반응성이 크죠. 오케이. 구리가 은보다 반응성이 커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맞고요. 구리와 은 이온은 1대2의 몰수비로 반응한다. 구리의 이온은 여기 있네요. 앞에 개수가 몰수니까, 이온의 몰수니까 1이 숨어 있겠죠. 은은 여기 있네요. 은은 뭐예요? 두 개의 이온이 반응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2Ag잖아요. 그렇죠? 그럼 얘는 2몰이죠. 그러면 구리의 이온의 몰수는 1몰. 얘는 2Ag 플러스니까 2몰. 그러면 몰수비는 1대2. 맞네요. 그렇죠? 마지막 하나. 수용액 속 이온의 수는 감소한대요. 수용액 속 이온의 수가 감소한다네. 수용액 속 이온의 수는, 자, 여기 이 Ag 플러스라는 이온 두 마리가, 자, 다시 두 마리가 가서 고체 상태가 됐으니까 두 개가 사라지죠. 근데 한 마리만 나오잖아요. 그럼 두 마리가 달라붙고 한 마리만 나오니까 당연히 전체 이온 수는 감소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맞네요. 자, 그럼 정답은 몇 번이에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몇 번이라고요? 2번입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고생하셨어요. 자, 이제 저한테 질문 주신 거 다 해결됐네요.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제 머리가 잘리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제 머리가 잘려요. 아유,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